노벨문학의 도시 장흥, 풍요로운 고장 대덕읍의 아름다운 천관산과 천혜의 바다가 어우러진 제29회 대덕읍민의 날 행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다채로운 공연과 체험 행사, 인기 정상의 가수들의 축하 공연, 서지오, 강민, 나광진, 김은정 등 많은 가수들의 화려한 축하 무대가 펼쳐집니다.
대덕, 대덕으로 오세요. 화이팅!
풍요로운 고장 대덕으로 오세요. 화이팅!
맛있는 음식이 많이 준비되어 갖고 있으니 많이 드시러 오세요. 화이팅!
존경하고 사랑하는 대덕 읍민 여러분, 그리고 행사를 위해서 찾아주신 향우 여러분, 오늘 하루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줄 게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하는 대덕읍민 여러분, 대덕읍민회장 김진환입니다. 오는 4월 11일은 대덕읍민의 날입니다. 대덕의 지역민들과 향우들의 어울림의 날인 읍민의 날, 많은 협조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덕 읍민 및 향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덕읍장 송병석입니다. 제29회 대덕 읍민의 날 행사가 오늘 다음 달 4월 11일 한국말사고등학교에서 개최됩니다. 주민 및 향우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29회 대덕읍민의 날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